마늘쫑 상품화 만들기. 자, 이렇게 무질산 마늘쫑을 이렇게 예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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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열합니다. 친구가 상품이 되려면 이렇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오늘 또 하나 배웠습니다. 이렇게 하니까 예쁘지요? 이렇게 마늘쫑을 이게 무자비하게 뽑았더만은 또 지금 이렇게 또 나름대로 예쁘게 또 담아 했더만은 또 형부가 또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또 이렇게 또 굵게 하는 기랍니다. 아, 진짜 오늘 계속 댓글이 들어오네.
예, 고무지 뒤에 거는 필요 없고.
아, 고무줄 또 뒤에 거는 굳이 말아가네. 내 딴에는 꽁치도 잘 못 갔는데. 아, 왕초짜 완전히 나 한번 이거 마늘쫑 한번 용돈벌이 해볼라 했더만은 너무 이거 이 절차가 이거 마음대로.
용도로 좀 써라.
아, 또 그렇게 또 망에 또 담아야 되네. 아, 오늘 또 하나 배우고 있습니다. 나는 지금 저 광안리 친구한테 이거 지금 그냥 막 박스 떼기로 그냥 이렇게 팔았는데, 와, 그 친구한테 미안해. 와, 근데 마늘쫑은 일본으로 최상으로 좋은 건데 그 친구 알랑가 모르겠습니다. 일단 키로수는 막 더 줬는데, 근데 이제 모양새 떨어졌다고 우리 친구도 또 불만이 또 왔던데, 하여튼 처음이니까 그래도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자, 마늘쫑을 그동안 뽑은 거를 가지고 지금 자 경매장에 실려가는 곳으로 도매겠죠. 우리가 하는 것은. 자, 이것을 과정을 한번 보도록 하죠. 마늘쫑을 다듬어서 이 망에 10kg씩 10kg씩 예쁘게 담아갖고 가지고 옵니다. 와, 이쪽은 야, 하루에 이렇게 뽑아낸 수량이 이 정도입니다. 이것을 저쪽으로 도매로 이동하는 것입니다.
형님 몇 개 듣겠어요? 형님 몇 개 듣겠어요?
마늘쫑
아, 예, 꼬부고 가지고.
이제 이렇게 이제 가가호에서 모아서 차에 이렇게 가득 싣고 공판장으로 바로 직행하는 겁니다.